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저 제주도지사 원희룡입니다. 아, 예, 수고하십니다. 예, 지금 제주에서 얼마나 멀리 가 있습니까, 선장님? 제주도하고 한 이백오십 마일, 이백삼십 마일 떨어져 있어요. 야, 그러면 한 사백 킬로미터 가까이 떨어져 있는 거네. 선장님, 지금 나간 지 며칠이나 됐수가?
아, 엄청 큰 배인가 보다.
아, 열흘, 아, 고기 잘 잡고 들어오셔야 될 건데 걱정입니다. 예. 예, 예, 고맙습니다. 예. 아이고, 관심 가져줘서 고맙습니다. 도지사님. 예, 고맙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
여기 늘 이렇게 선원들하고 통화를 하세요? 통신국 가서?
명절 때, 그다음 여름에, 이렇게, 예.
명절 여름에, 힘들 때.
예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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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십시오.
나중에. 예.
혼자 일을 좀 많이 만들어서 하는 스타일인가 봐요.
혼자 그리고 불필요하게 뛰어요.
네. 네.
근데 뛰어야 되는 상황이었나요?
아, 꼭 뛰지 않아도 되는데.
안 뛰어도 되죠?
저런 비서, 저런 비서를 뒀기 때문에 그 저 노릇을 할 수 있는 거예요.
내리자마자 또 뛰시는 거 아니에요? 아이고.
미리 체크하러 온 거죠?
아, 휠체어 때문에.
음, 아, 미리 빼놔야 되는군요.
아, 동선을 또.
차차차차. 야, 이거 들어가긴 들어가는구나.
예, 더 방해가 된 게 아닌가요? 예.
그죠? 미끌려가지고.
예, 미끌려가지고 지금 더 위험했거든요.
여기가 어떻게 보면 이제 해녀마켓 사업 일 호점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가 어촌계 이제 해녀 개원들이 직접 하는 음식점이라 가지고 성게보말죽 같은 경우 여기 아니면
아, 보말죽 맛있어. 진짜 맛있어요. 아, 보말죽 맛있어. 진짜 맛있어요.
성게 보말죽?
예.
전복죽인 줄 알았더니 성게. 아, 나 무슨 죽을 좀 신고 했지게. 예? 전복보다 비싸지, 예. 맛수다게. 길 가다 몸 불편한 사람 있으면 아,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아유, 맛있겠다.
맛있죠.
네.
해녀가 또 직접 하는 식당이면.
어, 성게 보말죽.
뭐야 이게?
못 써. 전화번호요?
아, 일정을.
아, 다음 일정. 아우, 좀 식기 전에 먹고 좀 하지. 저봐, 여기 드시면서 하잖아요, 저렇게. 여유롭게. 아.
아니, 밥을 다 먹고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었나 하는.
그러니까.
예.
한 숟갈도 못 하네요.
그냥 저거를.
아니, 먹으면서 이렇게 하잖아요, 원래 이렇게 일을.
그렇죠. 멀티가 안 되시나 봐.
아, 껌 씹으면서 신호도 못 건너는 그런 것처럼.
예, 그런 거죠.
여유 있어.
둘이 스타일이 되게 다르다. 계속 체크하시네요, 드시면서도.
눈은 항상 도지사님한테 가 있어야 되나 봐요.
네.
그치, 뭐가 언제 필요할지 모르니까.
그렇죠. 보시면 조비서님은 이렇게 드시면서 이제 체크를 하는데 김비서는 또 먹기 전에 먹기만 하잖아요, 또.
네, 김 비서님은
그러니까 멀티가 <laughs> 이거 내려놓고 먹기만 하잖아, 계속.
멀티가 안 돼. 멀티가 안 돼.
보지도 않고.
예.
한 부스당 한 두 분씩 근무가 되는구나. 일자리가 공장 하나 짓는 것보다도 오히려 더 이제 일자리 창출.
살이 좀 찌실 수밖에 없을 것 같다고.
아, 많이 드시니까.
아니 저런 자리 가면은 사실 음식을 남길 수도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다 먹어야 되니까.
없고, 예, 끝까지 다 드셔야 되니까
예.
아,
아무래도 계속 하시다 보면은 살이 좀 체중이 부시.
부러우신 거예요?
사실 먹고 싶은 건 <laughs>
걱정을 하는 게 아니라 부러우신 거예요.
부럽죠. 예.
예.
또 뛰네.
뛸 때 뛰기만 하고요. 예.
예. 근데 그렇게 또 빨리 뛰는 것 같지도 않아요.
하나만 해요, 하나만. 그리고 운전은 엄청 느리게 해요. 뛰기만 엄청 뛰고 운전 엄청 느리게 해요. 예.